네, 안녕하세요. 그 전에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셨었잖아요. 그때 그 내용에 당사자인 여성이 모 업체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반박되는 내용을 이야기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일단 제가 지금 어느 업체에 대해서 우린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그게 제 주변 사람들하고 알고 지내시는 분들이 제 상황에 대해서 아시다 보니까 혹시 이거 네 얘기 아니냐 하면서 링크를 내주셔서 제가 뭐 거기 목소리로 나오시는 분들이나 나오는 이야기들이 제 이야기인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뭐 이전 업체 사장님이라는 분도 나와서 그 목소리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은 느낌이고.
거기서 모 업체 분이 그 전에 진행하셨던 업체 관계자랑 그 핸드폰을 세워놓고 통화하는 그 내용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 그 내용이 맞고 거기서 뭐 아직 유부남인 사람을 왜 결혼시켰냐 뭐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 상황이 맞다 그러면은 정말 제 이야기면 그거는 좀 어폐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그쪽 업체에서 여성이 이상하다고 제가 지속적으로 증거를 보여주니까 그쪽에서도 동의를 해서 그 업체 사장이 본인이 정리하겠다고 했었어요. 근데 정리를 안 하고 계속 시간을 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제 정리가 되냐, 이틀이면 된다고 그러지 않았냐, 당신도 동의한 거 아니냐. 그럼 다시 한번 제 의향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러면서 이혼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했어요. 그 업체에서도 납득을 하고. 근데 이혼 진행을 안 하고 나서 이제 와가지고 그쪽 업체에서 유부남인데 왜 소개를 시켜줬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맞지가 않죠.
그게 2023년도에 진행하셨던 업체를 말씀하셨어요.
네, 3년도에 진행했다.
현재 이체도부터 민사소송 진행 중이시고 혼인무효 소송을 진행 중이셔서 현재 1심에서 승소하셔서 혼인무효 판결을 받으신 것이 맞나요?
지금 혼인무효 판결을 받았었고요. 작년에 나왔었고 그게 10월 말인가 11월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혼인무효도 다 받았고요. 이전 업체랑은 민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계속 여성편 드는 게 이상해서 제가 따로 조사를 시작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쪽 업체에서 거짓말하는 거라 뭐 이런 것들이 증거가 속속들이 나오고 그 뭐 초혼이라고 해서 미혼이라고 시켜주는데 이게 단 5일만 미혼인 사람을 소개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때만 미혼이었던 거네요.
네, 5일만, 그러니까 결혼하기 직전에만 미혼인 사람을 이제 소개시켜준 거죠.
그러면 그 현재 모 업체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지금 선생님이 진행 과정 중에 그런 과정에서의 그 우즈베키스탄에서 작스, 우즈베키스탄 혼인신고 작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다. 그리고 한국에서 혼인신고가 되어 있고 혼인무효가 진행 중이다. 이것을 말을 안 했다고 하는데 그 말을 하지 않으셨나요?
그건 처음부터 얘기를 했고 거기 이제 맞선을 보러 가서 소개를 받을 때 이 담당 마담이 알리라고 있거든요. 그 사람한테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 사람한테 이야기하니까는 자기도 그 여자애 안다고 걔 사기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여자애가 사기꾼이라는 것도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뭐 자기가 잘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했었어요.
예.
그리고 이 여성을 이제 소개를 받으면서 이미 처음부터 맞선 볼 때부터 제가 지금 이런 식의 곤란한 처지에 있고 그것 때문에 혼인무효 소송에 들어가 있는 중이고 그 상황을 다 엄마하고 같이 나왔었거든요. 맞선 보러. 그래서 엄마하고 본인하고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대화 중에 이 결혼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까지는 혼인무효가 안 나올 것 같다. 그러니까 나오고 나서 결혼하는 게 어떻겠냐. 나는 기다릴 수 있고 그 시간 동안에 내가 어떤 남자인지 괜찮은 남자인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는 그 수기에 맞춰서 하는 게 낫지 않겠냐 하고 제가 대화를 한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선생님의 주장에 불과한 것이잖아요, 사실은. 그럼 그 내용, 대화 내용에 대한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그 대화 내용을 제가 캡처를 다 떠놨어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증거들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지금 다른 걸로는 그 9월 달에 그런 사고가 벌어지고 나서 이제 만약에 서로 그렇게 진짜 그쪽에서 주장하듯이 제가 유부남인 거를 알고서는 그 결혼을 깼다 그러면 그쪽에서 화가 많이 났겠죠. 여성도 화가 많이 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인터뷰할 때 영상 보면 그 여성도 뭐 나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좀 너무 섭섭하기도 하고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9월 달에 그렇게 무산이 되고 그렇게 그 마담 알리하고 엄마하고 짜고서는 이 여성을 데리고 가고 나서 제 생일날 10월 달에 제 생일날에 그 여성한테 연락이 온 게 있어요. 그 거기서는 대화 내용에 이런 부분도 나오거든요. 우리 잘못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서로 미워하는 감정은 없었고 그때도 그리고 안타까워하는 감정만 있었죠.
그러면 그 과정에서 결혼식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이유가 원인이 뭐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원인은 그쪽에서는 딱히 얘기한 게 없어요. 제가 있을 때도 얘기하는 게 처음에는 지참금 얘기를 했었는데 왜 바로 주지 않고 우리 여성하고 저하고 차에 타서 타슈켄트로 출발하고 나서 지참금을 주겠다 그러느냐. 근데 그것도 직원이 남아있다가 돈 가지고 남아있다가 우리 출발하는 거 보고 하겠다 그랬거든요. 그 이유가 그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했듯이.